수도권 내륙선이 4차 국가철도망 계획 초안에 잡히자 진천군과 경기도 지자체가 서로 이 노선을 처음 제안했다고 공치사를 했는데요. 저희 기자가 누구 말이 맞는지 확인을 해봤더니 진천군 말이 맞았습니다. 물론 경기도와의 협력이 없었으면 불가능했겠죠. 조용관 기자입니다.
진천군이 수도권 내륙선 유치를 위해 활용하고 있는 자료입니다. 지난 2019년 3월 송기섭 진천군수가 국토부에 처음 노선을 제안했고 8개월 뒤 경기도와 화성시, 안성시 등 6개 지자체가 공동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장을 지낸 송 군수는 국토부의 수도권 집중 억제와 철도 사각지대 해소, 광역철도의 비수도권 확대라는 3대 논리를 일관되게 펴왔습니다. 일부에서 경기도가 철도 유치를 선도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불편한 심기도 드러냈습니다.
진천군에서 국토부에 처음 건의를 했고 또 청주시, 안성시, 화성시에 제안을 해서 진천군이 주도적으로.
경기도도 진천군의 노선 첫 제안을 인정했습니다. 중부권과 연결되는 철도 구축을 추진해왔던 차에 진천군의 제안으로 안성과 화성시가 참여했고 이후 경기도와 충청북도도 함께하며 힘이 실렸다는 겁니다.
진천에서도 처음에 얘기 나왔던 걸 알고 있는데 안성 쪽에서도 예전에 이제 철도에 대한 부분을 얘기가 해서 이 수도권 내륙선이 꽤 오랫동안 그 전부터 이제 국가망 하기 전부터 나왔던 얘기거든요.
결국 지자체 간 협력의 산물인 수도권 내륙선이 최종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더욱 강한 유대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국가철도 계획 최종 반영과 예비 타당성 조사, 기본 계획 수립, 사업비 분담과 운영 주체 선정 등 앞으로 서로 협의하고 협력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됐다는 거는 이제 출발선에 섰다는 거고 앞으로 그 착공 전까지 넘어야 될 산이 많죠. 어느 지자체 한 지자체에서 노력한다고 될 수 있는 사업도 아니고.
무엇보다 일반 철도에서 광역철도로 변경된 수도권 내륙선 구축을 위해서는 대도시권 광역교통관리에 관한 특별법, 일명 대광법 개정에 힘을 모아야 합니다. CJB 조윤광입니다.